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. 오늘도 안면윤곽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다들 아실 텐데 안면윤곽 성형은 조금 젊은 분들이 많이들 하는 수술이에요. 사실 눈, 코는 요즘 문턱이 좀 많이 낮아져서 그런지 수술 자체도 조금 편하게들 생각하시는 편이고, 그래서 중학생, 고등학생들도 많이들 시도를 하죠. 근데 이제 윤곽 수술이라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뼈를 건드린다는 그 막연한 두려움이 있어요. 그, 그것 때문에 중고등학생들이 손대기에는 좀 겁이 나고, 그 다음에 참고로 중고등학생들이 하기에는 아직 성장이 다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도 추천되지 않거든요. 이제 그런 면에서 성장이 다 일어난 이후에, 그 다음에 약간 용기가 생긴 이후에 이십 대 중후반 이후로 이 수술들을 많이들 결정하고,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다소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자기가 경제 활동을 하면서 자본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사회 초년생분들이 이제 결심을 하고 수술하러 오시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수술하시는 분들 자체가 아무래도 이공삼공, 음, 그 나이층에 좀 많이 포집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근데 이제 윤곽 수술에 대한 문턱 자체가 아래쪽으로만 낮아지는 게 아니고 위쪽으로도 조금씩 많이 이제 변해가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사십, 오십 대 분들도 어, 어떻게 보면 그래요. 내가 이십 대, 삼십 대 때 수술을 하고 싶었는데 미루고 미루다가 더 늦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, 어, 수술 결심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되세요. 생각보다 많으십니다. 이제 이런 분들이 수술할 때 어떤 걸 생각해야 되고 어떤 거를 조심해야 되는지, 음, 고려해야 되는지 같이 오늘 얘기 좀 나눠보려고 해요. 아마 가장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 그걸 거예요. 윤곽수술 이걸 하고 나면 뼈의 부피 자체가 작아지고요. 작아지고 나오면 내 뼈 바깥에 있던 이 살들이 결국에는 처지지 않을까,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데, 뭐 당연한 소리인데 이십, 삼십 대 분들 대비로는 사십, 오십 대 분들 자체에서 피부의 노화가 같이 동반돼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수술을 진행할 수는 없어요. 윤곽 수술을 했을 때 아무래도 뼈가 지탱하고 있던 이 피부 자체를 팽팽하게 만들어줬던 이런 부분들 자체가 작아지게 되면은 힘에 의해서 유지되던 부분들, 그 피부들 연조직들은 아무래도 조금 처질 수밖에 없겠죠. 근데 이제 아셔야 되는 게, 피부라는 게 뼈 자체에 받치고 있던 이런 볼륨들이 줄어든다고 해서 이렇게 밑으로 중력 방향으로 무조건 다 처져 내려오는 게 아니라 피부도 어느 정도 탄성이 있잖아요. 이게 마치 고무풍선에서 바람 빼는 거랑 비슷한 효과인데, 전체적으로 볼륨이 차 있는 풍선에서 바람을 뺀다고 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훌렁하고 처지진 않죠. 처음에는 볼륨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요. 그러다가 어느 이상 바람이 많이 빠져버리고 나면 축 처진다고요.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윤곽 수술을 할 때 너무 과하게 욕심을 부리거나 절제량을 너무 많이 잡거나 하지 않는다 그러면 대부분의 삼십, 사십 대 연령대 피부 노화 정도에서는 윤곽수술하는 정도의 볼륨 축소량에는 이런 처짐이나 이런 것들이 쉽게 발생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고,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. 윤곽수술로 이 얼굴을 다듬어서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에서는 윤곽을 담당하고 있는 저죠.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얼굴을 잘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일정 부분 처지는 거를 차라리 그냥 좀 감안하고 수술을 진행하시고, 약간의 처짐이 발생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윤곽수술 이후에 적극적으로 리프팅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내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한 거지, 내가 이게 무서워서 뭐 윤곽은 윤곽대로 못하고, 그렇다고 또 나중에 수술 후에 처지는 게 무서워가지고 윤곽을 또 미뤄요. 그러면 그 시간 미룬 만큼 시간은 더 흘러갈 거고 나이는 더 들어갈 거고 노화는 더 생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후에 수술하게 되면 노화에 의해서 생기는 피부 처짐도 더 심해질 수밖에 없고, 리프팅 시술을 하더라도 간단하게 뭐 울세라라든지 이런 걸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처짐이 얼굴 안면거상, 그러니까 절개를 해서 하는 그런 수술로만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처짐이 심해지는 이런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, 굳이 결심을 했다 그러면 저는 하루라도 빨리 먼저 해버리는 게 낫지 않나 라고 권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오늘은 연령대가 조금 높아지고 있는 네, 안면윤곽 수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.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